신호해주세요 나도 들어가? 가네가가 시작 여기서 들어가야 돼. 그거들어내거들어 아, 진짜? 아, 근데 하나는 오 작은 일, 인이보여 아, 잘 지금 잘 이거 중간이요 이거 중너는요? 시작한 네. 거 맞아, 네. 아 불러서. 불 어, 안녕. 잠깐 내가 줄게 여기서? 유진아, 내가 해줄가선야 하는 아, 내가? 어 어, 이거 요청, 요청. 야, 이거 아, 기대봐 가수 거야 가수 거야. 그거 받아. 요청된 거. 네? 가수? 어? 안났어요 요청, 요청. 저거 저거 저거. 이거 이거 청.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다른 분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어 이거 다른 분인데? 봐어 위에 올려야 되나? 어 이거다 이거다. 어. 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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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저희, 저희, 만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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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 저희, 저희, 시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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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아, 네. 그냥, <그지? 웃음>

공방ば방は방ん방방はこ방공방は 공방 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 오늘 저희가, 오늘 저희가 진짜 저희가 거의, 거의 1년, 2년 안남았 완전, 완전 진짜 왔어요. 왔어요. 완전 오, 다른 세상보거더 예쁜데, 진짜 <웃음> <난> <웃음> <이거> 필터를... <laughs> 이녹이은 다르게 해야지. 아, 아. 어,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나한테>. 스 <laughs> <스피커. 웃음> <laughs> <laughs> 아리아, 저고 생방송. 생방송, 생방송, 생방 어머 방송 생방송, 생방송. 생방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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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썸송 생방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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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지금 카페에서 수다 떨고 있어요. 어, 이아 저기 이목 나오려고 지금 난리 어 뭐야 이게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어 방금 방금 <laughs> 어 <내 얼굴이> 뭐야 나 혼자 웃내 얼굴 내 얼굴 다시 해 여러분 <laughs> 아 이게 여기만 들어. 봐 우리 그냥 하지말래요? I 러 o n t know. I don't know. I d o n 저 죄송한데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어, t know. I Nauha <laughs> <laughs>